네, 강프로입니다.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1월 7일 장 마감했습니다. 1.8% 상승해서 끝났어요. 코스피는 약간 주춤하는 정도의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삼성전자하고 기존에 강했었던 종목군들 말고 하락 구간이 크게 발생했기 때문인데 그건 신고가 종목들이 아닙니다. 즉 강한 시세를 내고 있는 종목군들 모두는 신고가를 가고 있는 종목군들, 그리고 주도주 안에 있는 종목군들 내에서 순환매가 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삼성전자 말고 다른 것들, 하이닉스, 그리고 한미반도체 요즘 엄청 강하죠. 그리고 저도 50% 수익 구간을 넘어섰습니다. 근데 한미반도체를 매매한 이유는 하이닉스가 시세를 내고 있고, 하이닉스가 시세를 내고 있는 이유는 여기 삼성전자가 시세를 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사실 삼성전자가 이 정도까지 강세를 보이는 건 정말 어마어마한 겁니다. 삼성전자 같은 대형 기업이 이렇게까지 쉬지 않고 강한 시세를 낸다? 그럼 이유가 뭘까요? 그만큼 메모리 가격에 대한 상승세가 계속 두드러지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내용을 한번 보시면, 자, 디램 가격 쉬지 않고 계속 올라가요. 1월 6일 날에도 그리고 1월 7일 날에도 하루 평균 거의 뭐 1봉리로 1에서 2% 정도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일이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단가 자체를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서 올리고 있는 것도 있지만 증설에 대한 내용이 안 나옵니다. 근데 메모리 반도체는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PC가 가동되는데 있어서요. 그리고 PC를 이 사이즈를 키워놓잖아요. 그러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서버화가 됩니다. 근데 여기에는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용량 자체가 크게 들어가기 때문에 수요 자체가 계속해서 커지죠. 근데 26년도 들어서는 뭐가 발생합니까? 미국 정부에서 AI 투자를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걸 제네시스 프로젝트라고 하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하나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과거에 16년도부터 18년도까지 이어졌었던 거, 그리고 2020년도부터 22년도까지 이어졌었던 거, 반도체 슈퍼사이클들, 그리고 23년도 이후에 AI 버블이 왔을 때, 즉 AI 붐이죠. AI 붐이 왔을 때 어떻게 됐을까요? 이때까지는 증설에 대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걸 빅테크가 약간 좀 꼬셨죠. 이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이제 안 넘어가죠. 두 번 속았잖아요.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꺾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건 삼성전자의 증설하고 정확히 연결이 돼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모두 50%에서 많으면 70%까지 품목별로 다른데 이렇게 가격 인상을 통보를 합니다. 그런다고 하더라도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에서 만드는 메모리 반도체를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미 석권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는 비메모리처럼, 즉 엔비디아에서 만드는 비메모리 반도체처럼 뭔가 설계 위주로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물론 뭐 웨이퍼 들어가고 설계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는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대규모의 장치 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설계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기술적인 요인도 들어가지만 설비에 대한 비중이 상당히 커요. 메모리 자체가 원래 그렇습니다. 그럼 이게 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리면 삼성전자에서 생산하는 단가 자체를 신규 업체가 들어와서, 즉 빅테크가 진입한다고 하더라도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서 만들어내는 이 단가 자체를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뭐 5년, 10년씩 이렇게 잡기 위해서 끊임없는 투자가 있어도 잡을까 말까인데 그만큼 투자를 할까요? 삼성전자, 하이닉스에서 사서 쓰면 되는데 그 자체가 안 된다는 거죠. 즉 메모리 반도체는 정말 과거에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있었던 그런 내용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호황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우리가 개인 소매, 개인적으로 구매하는 메모리 가격에 대한 부분도 작년 9월 있죠. 작년 9월 달부터 5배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5배 정도. 이 정도의 상승폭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들이 삼성전자의 실적으로 반영이 되겠죠. 즉 실적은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진 거고, 이 환경에 대한 부분을 가격이 먼저 반영한 결과가 지금의 상승세를 이해할 수 있는 거다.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죠. 지금 공매도가 나올 수 없는 구간입니다. 공매도는 많이 올라서 공매도가 나오는 게 아니라 하락 추세가 만들어졌을 때, 즉 상승 추세가 꺾였을 때, 하락 구간이 나오고 있었을 때, 그때 공매도가 나오는 겁니다. 그걸 어디서 볼 수 있느냐? 매매 비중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어때요? 지금 삼성전자에 대한 공매도 추이, 매매 비중 두 자릿수가 없죠. 기본적으로 공매도는 조금씩 나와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대형주기 때문에 인덱스 펀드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인버스나 이런 쪽으로 갔을 때는 하락에 베팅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LP들, 유동성 공급자라고 하는데 여기서 나오는 기본적인 공매도 물량들이 있어요. 이 정도가 잡혀 있는 거지 하락 베팅을 한다? 그게 아니에요. 상품 구성에 의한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거다. 즉 삼성전자는 지금 유례없는 호황기를 맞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 실적도 나오지 않았다. 즉 실적보다 가격이 먼저 올라가는 부분이 정확하게 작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같은 대형주인 하이닉스 빼고 우리가 한미 반도체나 이런 종목군들을 보더라도 어떤 상황이에요? 정확하게 우리는 삼성전자의 추세가 잡혔을 때 신고가, 다시 또 올라갔을 때 또 급등세, 분산 투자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집중해서 투자한다고도 볼 수 있겠죠. 반도체, 반도체 분산하지만 등락폭은 한미반도체가 더 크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뭐 등락폭은 더 클 수 있겠지만 하나마이크론, 원익홀딩스, 이런 것들 보세요. 다 신고가 구간에서 뭐가 발생하고 있나요? 시세 구간이 계속해서 나오죠. 실전에서의 상황도 보면 제가 이야기를 계속 드리는 게 여기에 있습니다. 한미반도체 이미 50% 수익 구간 넘어섰습니다. 딱 3일 걸렸어요. 언제? 신고가 구간 추세를 유지하고 있었을 때. 근데 이게 끝이 아니죠. 54% 11월 4일 날 매도한 물량은 54%의 수익 구간에서 끝났습니다. 근데 이것조차도 어때요? 삼성전자의 시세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 매매한 결과가 이렇습니다. 한미반도체뿐만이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시세가 나오는 모든 종목군들은 로보티즈나 이런 것들 보면 어때요? 신고가 이후에 매매한 결과가 101%의 수익 구간 이렇게 터집니다. 주식시장은 이 틀에서 절대 벗어날 수 없어요. 자, 그러면 삼성전자로 다시 돌아와서 보면 우리가 뭘 봐야 됩니까? 전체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 이걸 보는 게 아니라 꺾이는 걸 확인하고 매도하고 나오는 겁니다. 꺾이는 걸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려면 우리가 뭘 해야 된다? 포기해야 되는 게 있어요. 포기해야 되는 거. 최저가에 매수하는 거, 그리고 최고가에 매도하는 거. 이거 안 된다. 이거는 예상의 영역에 있기 때문에 예상은 틀릴 수 있잖아요. 맞을 수도 있겠죠. 근데 틀릴 수 있는 가능성, 이걸 빼고 가는 겁니다. 틀렸을 때 예상을 했는데 틀렸어. 그러면 반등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갖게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누구나 다 똑같습니다. 자, 무슨 이야기냐면 확인하고 매매 구간을 잡는 거예요. 제가 실전에서의 상황 여기 보시면 100%씩 이렇게 수익 구간 내는데 어떻게 했나요? 여기 샀나요? 아니죠. 저도 여기 사고 싶어요. 근데 어때요? 신고가 다 확인하고 이때 매수하죠. 반등 확인하는 게 그래서 중요하다. 우리는 답을 보고 매매하는 거예요. 삼성전자의 반등세, 가격이 상승하는 부분을 확인하고 나서 관련돼 있는 거 매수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도 그렇지만 여기 24년도에도 어떻습니까? 삼성전자의 시세를 확인하고 나서 하이닉스의 시세를 확인하고 나서 DI 같은 거 수익 구간 계속해서 커지죠. 이런 부분들이 계속 발생한다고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24년도에도 마찬가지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그리고 과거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다. 즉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강세를 보였을 때는 어떻게 됐느냐? 에브리봇이나 이런 것들 보면 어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24년 초에 강세, 그리고 에브리봇 급등세. 3일 만에 47% 수익 구간 또 터지죠. 주식시장은 이틀 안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주식시장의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의 시세를 보면서 우리가 이해하고 판단해야 되는 건 답이 나왔다. 그리고 실적이 나오면서 예상치를 넘더라도 그만큼 가격이 올라갔기 때문에 주춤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주춤하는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딱 한 가지예요. 어떤 종목을 매수할 거냐? 삼성전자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 이거 말고도 두산 에너빌리티나 이런 것들 뭐예요? 가격대를 계속 지키고 있죠. 많이 올랐어요. 2만 원이 안 되는 가격부터 10만 원 가까이까지 올랐어요. 5배 이상 주가가 상승했는데도 불구하고 가격 안 빠져요. 두산에너빌리티 실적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격대를 유지하면서 시세 구간을 계속해서 만들어내죠. 왜 그럴까요? 미래 가치를 반영하기 때문이에요. 삼성전자가 강하다, 데이터 센터가 늘어난다, 전기 부족 사태는 계속된다, 두산에너빌리티 시세로 연결된다. 미국 시장도 똑같아요. 그럼 삼성전자가 강한 이유 미국 시장에 있다는 거죠. 근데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반등하는 상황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6일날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삼성전자가 기존에 강했었던 움직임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는데 미증시까지 반등이 나오면 어떻게 되겠느냐. 실적이 나오면 이미 올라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약간 주춤할 수 있지만 팔아야 될 구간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미증시가 방어를 해줄 겁니다. 이격이 발생한 만큼 조정 구간은 있어야 되지만 미증시의 반등으로 인해서 조정 구간은 최소화될 수 있다. 그리고 그런 내용들을 제가 계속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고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까지 매매를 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어떤 식으로 타점 잡고 시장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타점까지요. 정확하게 1월 7일 날 장 마감하고 나서 이야기를 드린 내용도 보면 반도체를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첫 번째 내용만 보면 됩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강세 유지, 관련주들 순환매 계속된다. 미증시도 강세 전환됐고요. 단기 상승폭이 커지면서 발생한 이격 조정이 필요하지만 미증시 반등이 나오면서 방어는 충분히 될 겁니다. 그러면 이동평균선은 당연히 올라올 수밖에 없죠. 이동평균선을 만난다 안 만난다 그걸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이 간격을 좁혀야 되는데 그 간격은 평균 가격이기 때문에 횡보를 하더라도 이평선은 당연히 올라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고 영상에서도 제가 꾸준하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밑에 내용을 보면 며칠 정도의 조정이 나올 수 있다. 타점 공유할 때까지 반도체는 매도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도 어때요? 이런 식으로 1월 5일 날 정확하게 두산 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관련주들, 근데 올려서 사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 잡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어떻게 매수 타점 잡을지 시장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될지 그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부분은 이 내용입니다. 아까 전에 보셨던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0606 화면인데 키움 사용하시는 분들 이 화면 보시면 직접 매매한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되고 결과는 어때요? 신고가에서 매매했다. 24년도에도 25년도에도 마찬가지예요. 보세요. 두산 에너빌리티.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신고가, 신고가, 신고가죠. 수익 구간을 보더라도 어때요? 188%의 수익 구간.
내용 보시면 신고가 구간, 돌파 구간, 신고가 구간, 돌파 구간, 지금도 마찬가지다. 계속 매매 구간을 잡고 있고 정확하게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12월 30일 날 연말까지 매매 구간을 정확하게 잡아드린 결과 83,800원입니다. 1월 7일 종가 기준이고요. 이런 내용들이 뭔가 특별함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주식시장의 특성에 따라서 시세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두산에너빌리티 결과 188%. 다른 것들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한화오션. 자, 내용을 보면 어때요? 25년도 초부터 계속해서 매매를 했고 중반에도 하반기에도 그리고 12월 달 말까지 결과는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었지만 당연히 추세가 유지되고 있었기 때문에 다시 반등 구간으로 접어들었죠. 이런 내용들도 어때요? 22% 그리고 여름에 33%, 8월 달입니다. 그리고 연초 25년 연초 1년 됐죠. 이제 57% 이렇게 수익 구간 계속 터집니다. 이 내용들을 신고가 구간 모두 동일한 타점에서 공략을 한 겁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까지 이야기를 드렸으면 삼성전자 포함해서 관련주들 제가 왜 하라고 하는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신고가 구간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시세 구간을 진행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을 토대로 계속해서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낼 수 있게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있고, 여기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자릿수 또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 구간을 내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이해하고 판단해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삼성전자의 가격 전략, 단기 보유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야 되는지 그 부분이고, 2주 안에 수익 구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010-8713-1916으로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격, 단기 보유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쉽지 않죠? 그냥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조정 줍니다. 항상 있어요. 근데 추세가 유지되는 종목군들 위주로 시세 구간이 계속되고 수익 구간이 이렇게 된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 이격 조정이 곧 들어올 겁니다. 이격 조정 구간에 어떻게 타점 잡을지 여기 소통방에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 타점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삼성전자의 실시간 타점과 함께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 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1분기와 2분기 그리고 1분기부터 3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HLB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31.9%의 수익 구간 1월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5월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6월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20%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5월과 6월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33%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2월과 3월달 그리고 5월과 6월달 그리고 9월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4분기 그리고 내년 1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8월 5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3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8월 달입니다. 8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들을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15에서 30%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1분기와 2분기는 HLB, 1분기부터 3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4분기부터 25년 1분기까지, 그렇죠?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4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50%, 뭐 100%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이 내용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